어떠한 희망도 볼 수 없는 기나긴 절망의 시기. 저의 하루는 한숨과 후회, 그리고 실망으로 가득합니다. 극복하기 위한 노력을 다해보지만 번번이 실패로 끝나버리는 상황에 오늘도 실망의 옷을 입습니다. 해 아래서 수고했던 모든 것에 실망한 솔로몬의 마음이 지금 저의 마음입니다. 주님, 매일 아쉬움과 좌절 속에 있는 저를 건져 주옵소서. 주님의 긍휼을 베푸심을 잊지 마옵소서. 세상에 대해 실망하고 사람에 대해 실망하는 불편한 감정을 피하기를 원합니다. 차라리 혼자 있고 싶은 고독한 마음으로 평생 사는 삶이 더 나아 보입니다. 아무것도 보지 않고 어떤 것에도 기대를 걸지 않는 편이 최선이라 여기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고 자신에 대한 실망 때문에 다시 바다로 나아간 베드로에게 주님은 찾아가셨습니다. 자기를 부인했던 행동을 꾸짖지 않으시고 먹을 것을 나누시며 조용히 대화하셨습니다. 자책과 실망만 남은 자신에게 여전히 같은 사랑을 확인하며 베드로는 다시 무트로 제자로 일어설 수 있었습니다. 실망한 자신이 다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는 비결은 하나님의 변함없는 사랑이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실망 때문에 상실과 비관의 길을 걷고 있을지라도 건져주시고 어루만져 주시는 하나님의 유익을 보게 하옵소서. 실망 때문에 자신을 숨기고 유리하는 자처럼 도망하기보다 더 나은 삶의 목적을 알아가게 하옵소서. 그럼에도 끝까지 찾아내신 주님의 사랑을 확인하며 이전보다 더욱 건강한 마음과 신앙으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실망 때문에 발생하는 악한 감정으로 떨어지지 않게 하옵소서. 헛된 감정에 지배당하지 않고 저의 삶을 하나님의 섭리 속에 맡기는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세상으로부터, 사람으로부터, 그리고 자신을 향한 실망으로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하옵소서.
죄와 허물을 덮으시고 자신을 더욱 사랑하고 아끼고 신뢰함으로 실망에서 벗어나게 되는 역사가 나타나게 하옵소서. 자신을 과신했던 실수를 인정하여 늘 허상으로 가득한 자신을 버리고 주님이 주신 성령의 열매로 가득 채울 수 있게 하옵소서. 사랑의 주님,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저의 죄와 허물을 덮으신 것처럼 주님을 더 사랑하고 이웃을 더 사랑하게 하옵소서. 다른 사람을 향한 지나친 기대와 의지를 내려놓고 온전히 하나님의 긍휼로 다른 사람을 바라보게 하옵소서. 오늘부터 사랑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를 주옵소서. 저와 같은 낭패와 실패, 그리고 실망으로 하루를 살아가는 이웃들에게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고 위로하게 하옵소서. 중심에 하나님이 없는 사람의 인생과 생각의 마지막은 항상 악할 뿐입니다. 항상 세상이 옳다고 생각했고 가치의 기준으로 삼았던 습관에서 벗어나 인자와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더욱 바라고 자랑하게 하옵소서. 실망 속에 자신을 돌아보고 늘 하나님에게서 먼 악인들의 계획을 따랐던 삶을 벗어나게 하옵소서. 하루라도 빨리 상한 감정에서 벗어나 제가 자유하고 주의 자녀임을 더욱 확증할 뿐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새롭게 깨닫는 자가 되게 하옵소서. 항상 변함없는 저의 아버지 되시고 상한 심령의 위로자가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